여기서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분리수거를 생활화합시다.
안녕하세요. 링고벨 김민주입니다. 요즘 분리수거장 가면 이런 모습 자주 보이시죠?
맞습니다. 분리수거 방법이 헷갈릴 때도 있고 안내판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이 제품, 링고벨의 음성 안내 분리수거 시스템입니다.
분리수거장은 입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깨끗하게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 보셨죠? 이렇게 제가 앞으로 지나가니까 자동으로 음성이 출력되네요.
플라스틱, 캔, 종이, 일반 쓰레기는 구분하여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센서가 사람을 감지하면 미리 설정한 음성으로 분리수거 방법을 안내해줘요.
그리고 멘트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세 가지 음성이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고 원하시는 음성이 있으시면 저희가 제작도 해드립니다.
설치도 매우 간단합니다. 벽이나 감지를 원하는 곳에 고정만 해주시고 전원 연결을 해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말 분리수거장, 재활용센터, 아파트 단지 어디서든 적용이 가능하겠어요.
이제 분리수거를 제발 좀 제대로 해주세요가 아닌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한 줄 안내문보다 더 효과적인 게 바로 목소리라는 거 오늘 느끼셨죠?
링고벨의 분리수거 안내 시스템, 지금부터 여러분의 생활 환경을 쾌적하게 해보세요.
분리수거장
음성 안내 시스템은 링고벨!
링고벨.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